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목만 들어도 왠지 마음이 조금 느려지고 괜히 숨을 한번 고르게 되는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임영웅 듣는 순간 마음이 따뜻한, 따뜻해지는 순간. 이 말이 딱 맞아떨어지는 영상이 이번에 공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별한 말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좋지? 크게 울컥하지도 않는데 마음이 편해진다. 보다 보니 영상이 끝나 있더라. 오늘은 바로 이 느낌. 왜 임영웅의 영상은 조용한데도 오래 남는지, 그리고 이번 영상이 왜 이번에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로 느껴졌는지를 차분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요즘 영상들은 대부분 빠릅니다. 시작부터 자극적인 장면, 강한 음악, 짧고 강한 메시지. 몇 초 안에 시선을 붙잡지 못하면 그냥 넘겨지는 시대죠. 그런데 임영웅의 이번 영상은 그 흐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처음부터 무언가를 설명하지도 않고 감정을 몰아붙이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시작합니다. 마치 지금 이 순간 잠깐만 같이 있어도 될까요? 라고 묻는 것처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한 채 영상에 머물게 됩니다. 이게 임영웅 콘텐츠의 아주 독특한 힘입니다. 그는 보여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설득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있는 그대로의 온도를 그대로 내어놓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는 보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그 특징은 아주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고백이나 극적인 연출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영상이 끝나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괜히 마음이 좋아졌다. 오늘 하루가 조금 괜찮아진 것 같다. 이 감정은 억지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임영웅의 말투, 표정, 목소리의 속도, 그리고 말과 말 사이의 침묵까지 이 모든 요소가 굉장히 섬세하게 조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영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한 건 임영웅의 톤입니다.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힘을 주지도 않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이야기한다기보다 혼잣말에 가까운 톤이죠. 그래서 듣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기 이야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아, 나도 그랬지. 요즘 내가 좀 바빴구나. 잠깐 쉬어도 괜찮겠네. 이게 바로 따뜻함의 정체입니다. 위로하겠다고 말하지 않는데도 위로가 되는 상태. 응원하겠다고 외치지 않는데도 힘이 생기는 순간. 임영웅은 이런 감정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감정을 앞에 두지 않습니다.
감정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만듭니다. 이번 영상 역시 감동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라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대신 각자가 자기만의 순간에서 각자 다른 지점에서 따뜻함을 느끼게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임영웅의 표정에서, 어떤 사람은 그의 목소리에서, 어떤 사람은 말을 멈춘 그 짧은 순간에서. 이렇게 정답이 없는 영상이라는 점이 이번 콘텐츠를 더 특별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많은 팬들이 공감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임영웅이 우리에게 하는 말 같기도 하고 임영웅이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 같기도 하다. 이 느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영웅은 항상 누군가를 향해 말하는 것 같지만 동시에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은 공허하지 않습니다. 형식적이지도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그는 무언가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생각해라, 이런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속도로 자기 호흡으로 지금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꺼내놓을 뿐입니다. 그 태도가 시청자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아, 나도 굳이 정답을 찾지 않아도 되는구나. 지금 이대로도 괜찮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보는 영상이라기보다 머무는 영상에 가깝습니다. 시간이 빨리 가지 않고 괜히 멈추고 싶어지는 영상, 보고 나서도 바로 다른 영상을 누르기보다는 잠깐 여운이 남는 영상입니다. 이런 콘텐츠는 요즘 정말 드뭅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번 영상 좀 다르다 라고 느낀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직 이 영상의 진짜 특별함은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 이 영상이 유독 이번에만 볼 수 있는 이야기처럼 느껴지는지, 그리고 왜 임영웅은 이 시점에 이런 온도의 영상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이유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 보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번 영상 속에 담긴 임영웅의 지금의 마음, 그리고 그가 왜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편안한 사람으로 남아있는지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번 임영웅의 영상이 유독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단순히 분위기가 따뜻해서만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지금 이 시점에 임영웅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팬들과 마주하고 있는지가 조용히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요즘 임영웅 좀 달라 보이지 않아? 뭔가 더 편안해진 느낌이야. 이 말은 그가 예전과 달라졌다는 의미라기보다는 스스로에게 더 솔직해졌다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임영웅은 그동안 늘 많은 기대 속에 있었습니다. 노래 하나, 무대 하나, 말 한마디까지도 늘 잘해야 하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는 그 기대를 거의 한 번도 어긋나게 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은 보이지 않는 긴장을 동반합니다.
아무리 담담해 보여도 아무리 익숙해 보여도 그 자리를 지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긴장이 조금 풀린 모습이 느껴집니다. 완전히 내려놓았다기보다는 스스로를 조금 더 믿게 된 사람의 여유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의 말은 이전보다 더 느리고 표정은 더 부드럽고 침묵은 더 자연스럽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임영웅이 말하지 않는 순간들입니다. 보통 영상에서는 빈 시간을 채우려 합니다. 음악을 깔고 자막을 넣고 계속 무언가를 보여주죠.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그 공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백이 오히려 많은 말을 합니다. 지금 굳이 말하지 않아도 괜찮다. 지금은 느끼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메시지가 소리 없이 전해집니다. 이건 자기 자신에게도 그리고 보는 사람에게도 꽤 큰 신뢰가 있어야 가능한 선택입니다. 임영웅은 이제 굳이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노래를 잘한다는 걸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굳이 보여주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지나온 시간이 그 모든 걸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무언가를 보여주는 콘텐츠라기보다 지금의 상태를 공유하는 기록에 가깝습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팬들이 공감한 또 하나의 감정이 있습니다. 임영웅이 우리를 위로하려는 것 같기도 한데 동시에 자기 자신을 다독이는 것 같기도 하다. 이건 굉장히 건강한 감정입니다. 누군가를 위로하기 위해 자신을 소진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돌보면서 자연스럽게 주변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상태. 지금의 임영웅은 그 지점에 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의 영상은 슬프지 않은데도 울컥하고 강하지 않은데도 오래 남습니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 말을 직접 하지 않는데도 그런 메시지가 영상 전체에 흐릅니다. 특히 요즘처럼 모두가 바쁘고 모두가 불안하고 모두가 뭔가를 증명해야 할 것 같은 시대에는 이런 콘텐츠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임영웅은 열심히 하세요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라고 외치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기 호흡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모습을 조용히 보여줄 뿐입니다. 그 모습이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나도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 라는 허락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특정 팬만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임영웅을 잘 모르는 사람에게도 요즘 조금 지친 사람에게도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기획으로 만들기 어려운 감정입니다. 억지로 연출한다고 생기지 않고 오랜 시간 쌓인 태도에서만 나옵니다. 임영웅이 늘 조용한 선택을 해왔고 늘 자기 속도를 지켜왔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이 자연스럽게 설득력을 갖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람은 계속 앞에 서 있어도 결코 우리를 몰아쓰지 않는구나. 이게 임영웅이 가진 가장 큰 힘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사람들을 끌고 가지 않습니다. 앞에서 소리치지도 않습니다. 그저 같은 방향을 보고 같은 속도로 걸어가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따라가면서도 힘들지 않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영상이 왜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이 시점에 꼭 필요했던 콘텐츠로 느껴졌는지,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앞으로도 계속 이런 따뜻한 중심으로 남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